5분 후 세상은 크게 4개 영역, 각 100여 개의 질문으로 4개 영역은 다시 3개 소제목으로 나누어 체계를 구성했습니다. 네 번째, 수학과 과학을 재활용하기 위한 100가지 돌파구 영역의 부제는 우리는 이미 다 배웠다. 어떻게 다시 살릴까? Reboot 지식 재활용입니다. 첫 번째 큰 주제는 수리적 사고인데 수학 자체가 아니라 수리적 사고를 다시 짚어보자는 것입니다. 쉽게 지나쳐버리지만 무한, 상대성 등 현대 우리에게 필요한 많은 개념이 수학에 있습니다. 두 번째 큰 주제, 확률과 집합은 바로 현실 생활에 활용됩니다. 그럼에도 피하려고만 하는데 사실을 알고 보면 아주 흥미롭습니다. 네 번째 큰 주제는 과학적 사고입니다. 사실 과학은 방법론이 중요하며 사고방식이 핵심입니다. 과학사의 재미난 예를 들어 이에 접근합니다. 유튜브 제 채널 5분 후의 세상입니다.